기적수업 제이 장 분리의 환상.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으로서의 치유. 몸의 병을 치료하려고 받아들이는 모든 물질적인 수단은 마법 원리를 재천명할 뿐이다. 몸이 자신의 병을 창조했다는 믿음이 오류의 첫 수준이었다. 비창조적인 물질을 통하여 병을 치료하려는 시도가 두 번째 실족이다. 그렇지만 이렇게 취약한 교정수단을 사용하는 것이 악이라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마음을 아주 강하게 지배할 만큼 병이 심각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일시적으로 참속죄에 접근할 수 없게 만들기도 한다. 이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외부에 있는 무엇인가가 치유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몸, 그리고 마음에 타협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수도 있다. 그 이유는 두려움을 증가시키는 것이야말로 바른 마음 상태에 있지 않은 자, 즉 병든 자를 도울 수 없기 때문이다. 그는 이미 두려움으로 약해진 상태 안에 있기 때문에 희석되지 않은 기적에 부적절하게 노출되면 오히려 공황 상태에 빠질지도 모른다. 위아래가 뒤집힌 지각이 기적은 무섭다는 믿음을 유발할 때 특히 이런 일이 일어나기 쉽다. 참속죄 가치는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에 들어있지 않다. 사실 참속죄를 참되게 사용하려면 받는 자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다. 이는 기적이 완전한 효율성을 가지려면 받는 자가 두려움 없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그렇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소통 수준이라는 의미는 결코 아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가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소통 수준임을 의미한다. 기적의 목적은 전적으로 소통 수준을 올리자는 것이지 부적절한 의미에서 소통을 퇴행시키자는 것이 아니다. 기적 일꾼이 이 세상에서 그의 가능을 수행할 준비를 완료하기 전에 해방에 대한 두려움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해방이 오히려 갇히는 것이라는 아주 팽배한 믿음을 더 강화시킬지도 모른다.
이 그른 지각은 다시 그 밑에 깔려있는 오로지 몸만 해를 입을 수 있다는 그른 믿음에서 비롯되었다. 이는 마음이 스스로를 해칠 수 있다는 훨씬 더 큰 두려움 때문이었다. 어떤 오류이든 사실상 의미가 없으니 마음의 그른 창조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을 인지하는 것이 어떤 형식의 수준 혼동보다도 훨씬 더 나은 보호수단이니 오류가 일어난 수준에서 교정하기 때문이다. 오로지 마음만 창조할 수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에는 필연적으로 교정은 생각 수준에 속한다는 결론이 함축되어 있다. 앞에서 한 말을 반복하고 보다 확장하자면 영혼은 이미 완전하며 따라서 교정이 필요 없다. 몸은 마음을 위한 학습 도구로서만 존재한다. 이 학습 도구는 오류를 범할 수 없으니 창조되었을 뿐 창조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창조자를 교정하는 것, 혹은 창조자로 하여금 그른 창조를 포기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의미 있게 창조 능력을 적용하는 유일한 방법임이 분명하다.